안녕하세요. 숙박비 아껴서 여행에 쓰자 트립날다입니다. 여행 가기에 부담되는 값비싼 숙소들은 추천하지 않습니다. 가성비 숙소들만 모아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구독해두셨다가 여행 가실 때 유용하게 활용하세요. 전라남도 담양 대나무의 고장으로 알려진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유산이 풍부한 곳에서 가성비 숙소 5곳을 추천해드립니다. 해당 숙소의 상세 정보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전라남도 담양군 메타프로방스에 위치한 담양 소아르 호텔을 소개합니다. 메타세콰이어길과 인접해 있어 담양의 아름다운 자연을 쉽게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호텔의 독특한 외관과 개성 있는 실내 인테리어로 처음 방문하는 여행객들에게 즐거움을 주며 박스 커피 카페와 함께 운영되어 체크인과 체크아웃 그리고 간단한 조식이 카페에서 제공됩니다. 복층 구조 및 독채로 사용 가능한 객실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으며 객실 바닥은 따뜻하고 쾌적합니다. 예약이 겹쳐서 사장님께서 업그레이드 해주셔서 넓은 방에서 잘 쉬고 왔어요. 방이 이쁘고 깨끗해서 만족했고 시설도 너무 좋았습니다. 난방이 잘 돼서 부모님이 잘 주무셨다고 하셨어요. 방음도 잘 돼서 조용했습니다. 좋은 평가들이 많은 가성비 숙소로 추천합니다. 전남 담양군 새솔길에 위치한 신축 펜션 담양 소나무 펜션을 소개합니다. 커플 및 가족 여행객에 적합한 원룸형 및 복층형 객실을 제공합니다. 차로 5분 거리에 대나무숲 죽녹원 및 관방제림에 갈 수 있고 자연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이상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사전에 예약하면 펜션 앞마당에서 바베큐를 즐길 수 있으며 불멍을 할 수 있는 시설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숙소 내 침구는 매우 청결하며 목욕용품, 일회용품, 취사를 위한 양념류도 잘 구비되어 있습니다. 방이 정말 깨끗하고 아늑했어요. 바베큐도 직접 초벌구이 해주시고 불멍할 수 있게 장작을 아낌없이 주셔서 엄청난 힐링의 시간을 보냈어요. 사장님의 친절함, 바베큐장 분위기, 침구류 섬유유연제 향기, 불멍 서비스 등 여러 번 감동받고 가네요. 전남 담양군 금성문화길에 자리한 담양 정원 펜션을 소개합니다. 죽녹원, 프로방스 가로수길 및 담양 레이나 CC클럽에서 8분 거리에 위치하며 자연 친화적인 환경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배려하고 있습니다. 객실 앞에서 개별 숯불 바베큐를 시간에 관계없이 아무 때나 즐기실 수 있고 독채 객실로만 운영하는 조용한 펜션입니다. 숙소 내 침구는 사장님이 직접 관리하여 청결하며 독립 테라스에 대형 건조기와 세탁기로 직접 세탁도 가능합니다.
숙소 조용하고 깨끗하며 난방 잘 되고 온수 잘 나오고 앞마당 잔디도 이쁘네요. 펜션이 얼마나 깔끔하고 시원한지 집보다 더 잘 잤어요. 일회용 수저, 그릇, 컵 모두 구비되어 있어 바베큐 할 때 너무 편했고 수건도 넉넉했어요. 청결을 칭찬하는 후기가 많이 보이네요. 전남 담양 금성산성길에 위치한 담양 슈트라 하우스 펜션입니다. 이곳은 애견 동반이 가능한 숙소로 넓은 놀이터와 안전한 환경을 제공해 가족 단위 여행객이나 반려동물을 동반한 여행객에게 적합합니다. 객실은 모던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를 자랑하며 넓은 화장실과 충분한 수건 및 깨끗한 침구류가 준비되어 있어 편안한 숙박이 가능합니다. 개별 테라스가 있는 객실에서는 바베큐를 즐길 수 있습니다. 복층 구조로 되어 있어 공간 활용이 우수하며 대나무 숲을 배경으로 자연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려견 동반 숙소를 알아보던 중 눈에 띄어 가게 됐는데 너무 좋아요. 편백나무 향이 좋아 피곤함도 잊게 하네요. 하루 더 묵을까 고민할 정도네요. 주차장이 잘 되어 있어서 단체로 오기 정말 좋은 숙소예요. 전남 담양군 금성문화길에 위치한 담양 카푸치노 펜션을 소개합니다. 유럽풍 스타일의 심플한 실내, 최신 인테리어와 아름다운 정원을 자랑하는 편안한 펜션입니다. 담양온천, 메타세콰이어길, 죽녹원, 대나무골 테마공원 근처에 위치하여 인근 관광지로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복층 구조의 객실을 제공하여 넓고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입니다. 객실은 매우 청결하게 관리되며 객실 바로 옆에 설치된 천막에서 바베큐를 즐길 수 있습니다. 숙소에 들어갔는데 복층에 넓고 엄청 깨끗해요. 주방 식기도 필요한 건 다 있고 싱크대 배수구랑 욕실 타일까지 깨끗해서 놀랬어요. 오랜만에 동창 모임이었는데 숙소도 깨끗하고 정원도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좋았어요. 담양에 가신다면 한번 고려해보세요.